안녕하십니까. 영어 성경반에서 공부하고 있는 신동윤이라고 합니다. 제가 전에 이 근처에 살고 있어서 이 수도 어학학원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어학학원에서 나오는 분을 뵀는데 나이 많으신 분이 많았습니다. 저도 직장 퇴직하면 다닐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. 나이 많으신 분이 천천히 그리고 꾸준하게 배울 수 있다고 배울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예, 제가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. 교회를 다녀가지고 우리말 성경을 읽었는데 그냥 집중하지 않고 그냥 쭉 그 하루에 10페이지, 뭐 20페이지 이렇게 쭉 읽어왔는데 그냥 읽고 나면 별로 남는 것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영어 성경을 배우면 영어 자체의 특성이 있어서 뜻이 더 명확하고 분명하게 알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영어 성경 한번 읽어봤으면 하는 사람은 엄청 많습니다. 그런데 실제로 읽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처음에 20년쯤 전에 영어 성경을 혼자서 집에서 읽어보려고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는 모르는 단어는 몽땅 찾아놨는데 그래도 해석이 안 돼가지고 영어 성경이 꼭 암호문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렇게 절망하고 있다가 이제 여기서 선생님하고 직접 1대1로 배우다 보니까, 선생님과 같이 배우다 보니까 집에 가서 이제 복습만 잘하면 매일 쌓이는 것이 있어가지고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됐습니다. 교회에서는 성경을 매일 읽으라고 하는데 사실상 이제 그게 잘 안 됩니다. 그렇지만 이제 영어 성경반에 있으니까 영어지만 성경을 매일 읽을 수가 있고, 영어는 특성상 우리 한글보다 뜻이 명확해가지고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저는 퇴직해가지고 바로 여기로 왔지만 직장을 가져야 하는 분은 할 수 있지만 직장을 안 갖고 있는 것이라면 취미나 또 자기 개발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 제일 낫다고 생각합니다. 매일매일 공부하면 열심히 살아간다는 만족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수도 어학원 화이팅!